레노버 요가 탭 플러스 AI 태블릿 PC 칠십사만 칠천팔백사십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요가 탭 플러스 AI 태블릿 PC 칠십사만 칠천팔백사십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요가 탭 플러스 AI 태블릿 PC 칠십사만 칠천팔백사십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요가 탭 플러스 AI 태블릿 PC 칠십사만 칠천팔백사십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요가 탭 플러스 AI 태블릿 PC 칠십사만 칠천팔백사십 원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